예전에는 기초생활수급자나 한부모 가정 같은 경우에 당사자 혹은 대리인이 신청을 해야 법원에서 요건을 봐서 결정을 해주고 했는데, 안녕하세요. 회생변호사 박시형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회생법원에서 며칠 전에 발표한 두 가지 제도와 최근 서울회생법원의 동향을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회생법원에서는 지난 11월에 신속면책제도와 영업소득자 부채 확인서 간소화 제도를 발표했습니다. 먼저 신속면책제도는 취약계층의 생활 안정을 위해서 파산 선고와 동시에 절차를 폐지하고 면책을 해주는 제도입니다. 대상은 생계급여를 5년 이상 받고 있는 기초생활수급자이고, 일반적인 파산 사건은 파산관재인 비용, 예납금으로 30만 원 정도를 납부하고 절차를 진행하는 데 비해서 관재인을 선임하지 않고 바로 절차 폐지, 면책을 허가해 주겠다는 겁니다. 파산관재인이 선임되지 않으니까 관재인 선임 비용이 면제되는 이익이 있습니다. 소득 발생 가능성이 낮고 보유재산이 적은 취약 채무자이기 때문에 파산관재인을 선임하지 않고 채권자가 이의가 없으면 파산 선고와 동시에 면책 허가 결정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예납금도 안 나오지만 총 절차가 2개월 정도로 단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울회생법원의 보도자료에는 없지만 최근 경향을 보면 서울회생법원에서 소송구조 결정도 많이 늘고 있습니다. 소송구조 결정이라는 거는 돈이 없는 사람들이 재판을 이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변호사 비용이라든지 인지송달료 같은 실비를 법원 혹은 타기관의 지원을 받아서 면제해주는 제도입니다. 예전에는 기초생활수급자나 한부모 가정 같은 경우에 당사자 혹은 대리인이 신청을 해야 법원에서 요건을 봐서 결정을 해주고 했는데, 요즘에는 그런 절차 없이도 법원이 직권으로 소송구조 결정을 해주는 예가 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저희 사무실에서 진행한 사건을 잠깐 말씀드리면, 이분은 30년 전 운영하던 사업이 실패하면서 계속 채무가 남아 있었거든요. 그런데 2010년경에 한번 파산을 시도를 했는데 당시 사무실에서 안내를 제대로 받지 못하고 소통이 힘드니까 이분이 사무실에서 납부하라는 예납금을 납부하기가 어려웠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절차가 기각돼서 계속 채무 초과인 상태로 지금까지 오셨는데, 최근에 저희 사무실을 통해서 재접수를 하셨고 별도 예납 명령 없이 법원 자체적으로 소송구조 결정을 받아서 절차도 빠르게 진행되어서 면책 결정까지 받은 사례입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제도는 영업소득자의 부채 확인서를 간소화하겠다는 제도입니다. 영업소득자가 개인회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개인회생을 할 때 자기의 매출을 가지고 소득을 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 영업소득자 주된 매출은 거의 카드 매출이잖아요. 그런데 해당 카드사가 채권사인 경우에 그 채무자가 부채증명서를 발급을 하면 카드사 입장에서는 아, 여기가 개인회생을 신청하겠구나 라고 알고 그 카드 대금과 채무를 상계해 버립니다. 이러면 채무자는 영업을 한 결과인 매출이 입금되지 않으니까 개인회생을 할 때 엄청난 제약을 받게 됩니다. 서울회생법원은 이런 현실적 어려움을 이해해서 영업소득자의 경우는 부채 확인서를 발급받지 않아도 KCB 신용보고서나 금융사 홈페이지에서 발급받은 채무내역서 혹은 문자나 메일로 받은 채무내역을 가지고도 채무를 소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런 조치는 참 디테일한 부분인데 보통 정성 없이는 도입하기 힘든 조치라고 생각됩니다. 제가 올 가을에 서울회생법원에서 열리는 간담회에 대한변협 변호사회 임원 자격으로 갔다 왔거든요. 그때도 느낀 거지만 서울회생법원에 계신 분들이 참 따뜻하고 이 도산제도 발전을 위해서 연구를 많이 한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회생일을 하는 입장에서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상으로 지난 11월에 서울회생법원이 발표한 두 가지 제도와 최근 동향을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